저희 마케팅은 아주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먹거리 쇼핑몰은 싸게 사서 먹고 그냥 뭐 좋은 제품 사면 끝나는 거였는데 그걸 뛰어넘었습니다. 예, 내가 일단 사서 먹잖아요. 그럼 내가 사서 먹은 PV, 거의 저희 이제 소비자가의, 저희 이제 회원 가격에 한 70% 정도 됩니다. 그 PV 가격의 2%가 내 통장에 들어옵니다. 저렴하게도 사서 먹었지만 또 통장이 또 payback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너무 맛있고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다가 또 이제 알립니다. 내 친구들한테, 가족들한테, 예, 직접 들고 가서 알리는 게 아니고요. 카톡으로 또 문자로 알립니다. 이렇게 알렸었을 때 그분들이 또 사서 드시겠죠. 그 드신 거에 또 2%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또 그분들도 또 이렇게 알리겠죠. 이렇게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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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려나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9대까지 일어나는 총 매출액의 2%가 내 통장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궁금했어요. 내 이 사업으로 정말 우리 미드밀 안에서 어느 정도 소득자들이 나올까? 생활 가운데 고소득자가 나오는 게 정말 멋진 거잖아요. 생활 가운데 고소득자가 된다는 거. 그래서 제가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사실 우리 쇼핑몰에서 한 달에 장보기를 하면 정말 이렇게 몇십만 원씩 장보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근데 보통 일반 가정들, 2인 가정이 한 달 평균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장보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3인, 4인 가족들은 한 100만 원 이초쪽으로 먹거리 장보기를 하죠. 그래서 제가 그렇다면 3만 원 장보기만 한 걸로 시뮬레이션을 잡았습니다. 3만 원. 3만 원 하면 요즘 뭐 통닭 한 마리 가격밖에 안 되잖아요. 그리고 두세 명이서 뭐 그 햄버거 집 가서 뭐 좀 이렇게 사서 먹으면 3만 원이 넘습니다. 3만 원 장보기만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지금 다들 핸드폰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저장되어 있는 숫자가 몇 분이나 될까요? 보통 아무리 적어도 한 500명, 많게는 막 몇천 명 될 겁니다. 제가 최근에는 25,000명까지 저장해 놓으신 분을 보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런데 5명만 저장돼 있었다. 네, 지금 핸드폰에 5명밖에 없다. 3만 원 장보기만 하고 5명한테만 알렸다. 이렇게 한번 시뮬레이션을 잡아봤어요. 그랬더니 1대에서 9대까지 이렇게 쭉 내려가니까 회원 숫자가 몇 명이 되냐면 240만 명이 넘게 나오더라고요. 240만 명.
5명씩만 내려가고 9대까지만 돼도 240만 명이 되고요. 이 240만 명이 3만 원 장보기를 했다. 그랬었을 때 내 통장에 얼마가 들어오느냐? 한 달에 10억이 들어옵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한 달에 매달 10억씩 들어오고 평생 들어오고 내 자식한테 상속까지 된다면 이거 엄청나겠죠. 그런데 이게 과연 현실일까요? 이론일까요? 5명, 그 누구도 5명 가입시킬 수 있습니다. 뭐 가입하는데 가입비 있는 것도 아니죠. 부담 주는 것도 아니죠. 예, 그냥 가입할 수 있어요. 근데 이 5명씩 5명씩 9단계까지 내려오는 거 실은 이론입니다. 왜 이론이냐면 이 사람이 이렇게 전달 해나가는 거 있잖아요. 이게 갈수록 약해져요. 저한테 직접 얘기를 들으신 분은요, 5명 합니다. 근데 그 5명 밑에 5명은 못해요. 계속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현실적으로 가보자 해서 90%가 안 이루어지고 10%만 이루어졌다. 10%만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되느냐 보니까 240만 명이 아니고 24만 명이 되겠죠. 그리고 한 달에 얼마가 들어오냐? 3만 원 장보기를 했었을 때 1억이 들어옵니다. 1억이 매달 한 달에 1억씩 들어오는 게 적나요? 많나요? 우리 지금 주변에 한 달에 1억씩 벌고 있는 사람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데 1억이 들어옵니다. 이거 엄청나지 않나요? 그렇듯 이 먹거리의 유통에 이 유통 마진만을 소비자들한테 되돌려줬었을 때 이 어마어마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더 현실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현실적인 거. 99%가 안 이루어졌다. 1%만 이루어졌다 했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계산해 보니까요. 1% 3만 원 장보기만 하고 5명한테 전하는데 그냥 5명한테 못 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1%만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몇 프로냐? 몇 명이냐? 24만 명, 2만 4천 명이죠. 1%면 2만 4천 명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 얼마가 들어오냐? 1,000만 원이 들어옵니다. 한 달에 1,000만 원이 적나요? 직장인들 한 달에 월급 1,000만 원 받으시는 분들이요. <clears throat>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그리고 몇 년을 근무해야 한 달에 월급 1,000만 원이 될까요? 보통 한 30년은 근무해야 한 달 월급 1,000만 원이 될 겁니다. 평사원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그런데 이 네트워크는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지금 합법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네트워크들이 한 115개 정도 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버는 고소득자들이 모든 네트워크의 90%가 다 있더라고요. 115개 중에 90%가 연 1억을 버시는 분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분들이 짧게는 2, 3년, 많게는 4, 5년 만에 다 고소득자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만큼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건 유통 마진을 넣어주면 야, 이렇게 고소득자들이 일반인들이 소비자들이 되는구나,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현실적으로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우리 쇼핑몰에서 3만 원 장보기요. 그거 그냥 아이들 간식 사는 정도입니다.
10만 원 장보기도 정말 적은 겁니다. 요즘 그 10만 원 가지고요, 마트 가보세요. 금방 10만 원 넘어섭니다. 뭐 집 앞에 뭐 이렇게 시장이라도 가보세요. 예, 몇 가지 사면 금방 10만 원 됩니다. 우리 쇼핑몰에서 10만 원 장보기는 너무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 그냥 돈이 되는 쇼핑몰이잖아요. 처음에는 내가 먹은 게 부담이 없어집니다. 내가 한 달에 10만 원치 사 먹었는데 한 2, 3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주변에 좀 알렸더니. 조금 더 알렸더니 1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먹은 게 공짜가 되는 그런 쇼핑몰인데 여기서 안 사 먹을까요? 다 여기서 사 먹게 됩니다. 예, 10만 원이 됐다. 그리고 5명한테만 전했다. 9단계까지 내려가니까요. 한 달에 내 통장에 돈이 얼마가 들어오는지 아세요? 34억이 들어옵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매달 34억씩 들어온다면 이건 엄청난 거죠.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건 이론이잖아요. 예, 현실적으로 90%가 안 이루어지고 10%만 이루어졌다. 얼마가 들어올까요? 3억 4천입니다. 이것도 엄청나죠. 1%만 이루어졌다. 99%가 안 이루어지고 그래도 3,400만 원입니다. 매달 3,400만 원씩 평생을 매달, 매달 들어오고 내 자식한테도 상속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엄청나잖아요. 근데 10만 원 장보기에서 끝날까요? 아닙니다. 20만 원, 30만 원, 50만 원 나중에 모든 가정에서 먹는 먹거리들을 다 우리 쇼핑몰에서 미드밀에서 사서 드시게 될 겁니다. 어마어마한 고소득자들이 나올 겁니다. 정말 정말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모든 네트워크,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는 약 한 115개 정도 되는데 그 115개의 모든 네트워크 90%의 연 억대 소득자들이 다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분들이 억대 소득자가 됐을까? 막 인맥이 많을까? 뭐 재력이 있을까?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만나보기도 하고 했는데 다 같이 그냥 평범했어요. 정말 근데 이분들의 공통점은 성실하고 꾸준히 하는 그 끈기가 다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들은 다 그거였어요. 모시고 세미나에 모시고 오고 제품 전달하다 보니까 됐다. 다들 근데 그렇게 했는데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알아보니까 우리나라에는 경제 인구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22세에서 62세까지 약 한 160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회원에 가입할 수 있는 숫자는 1600만 명으로 거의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네트워크 사업하신 분들 억대 소득자들이 거의 90%가 만 명에서 50만 명대, 50만 명 안에 시작하신 분들이 거의 90%더라고요. 결국 제가 안 게 있습니다. 뭐냐면 아, 네트워크 사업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이 성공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처음에 네트워크는 10,000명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10,000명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요, 세미나가 이루어져요. 어느 지역이든지 20명, 30명, 50명, 100명 이렇게 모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열심히 회사 차원에서 열심히 해나가면 1년 안에 10만 명이 되고요. 또 1년, 6개월, 2년이면 100만 명까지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있어요. 뭐냐면 이 100만 명이 넘어가잖아요. 우리나라의 경제인구 16명 중에 1명이 가입된 거예요. 그래서 어디든지 가서 뭔 얘기를 하면 이거 나 가입했는데, 이거 우리 가족 누가 하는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50만 명 안에 시작한 사람들은 타이밍적으로 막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이 너무 높았던 거죠. 예, 어디든지 가더라도 다 새롭고 마음대로 이렇게 가입이 되는 그런 시기가 50만 명 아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황금기가 있어요. 10,000명에서 5만 명. 이 안에는 회사에서도 막 열심히 돕고요. 대표인 제가 직접 뛰듯이 모든 업체들도 대표들이 직접 뛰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5만 명 안에는 더 성공할 확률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근데 저희 지금 미드밀은 이제 17,000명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극초 초창기 거죠. 정말 지금 시작하신 분들은 정말 로또 복권 1등 10장 당첨된 것보다도 엄청나게 큰 기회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는 먼저 시작한 사람들이 빨리 성공한다. 성공할 확률이 너무 높다. 이거입니다. 근데 저희 미드밀은요, 나중에 시작하신 분들도요, 정말 큰 혜택을 봅니다. 내가 먹은 게 공짜가 되는 그런 거고요. 또 저희 미드밀에서는요, 일반 주변의 네트워크보다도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먹거리다 보니까요, 재구매율도 너무 높아요. 화장품, 건강식품 한번 사시면 두세 달 쓰잖아요. 많게는 세네 달 쓰잖아요. 먹거리 오늘 사서 먹고 맛있으면 또 주문합니다. 재구매율이 굉장히 짧아요. 금방금방 사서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익률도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제가 정말 이렇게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네트워크들, 특히나 우리나라의 네트워크들을 다 연구했습니다. 연구해서 네트워크의 단점을 싹 빼버린 거예요. 그리고 장점만을 다 모았어요. 사실 이 네트워크를 다단계를 다단계라고 말을 못하고 네트워크라고 표현하는 건 뭔데요. 너무나 어렵고 피해자도 많고 손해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말들이 나오는데, 저희는 이 네트워크의 단점을 뺐습니다. 첫 번째, 링크만 보내고 휴대폰만으로 사업이 되게끔 했어요. 사실 화장품, 건강식품, 건강기기 링크만 보내고 이렇게 뭐 문자만 보내서 판매하기 가능할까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누가 한 번 정도는 사주겠죠. 그냥 얼굴 봐서 계속 꾸준히 팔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먹거리는 달라요. 맛있는 먹거리 주변에다 이렇게 문자 카톡 날려보세요. 맛있어? 하고 쉽게 사 먹습니다.
그렇듯 휴대폰만으로, 링크만으로 사업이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부담 없고 무료 가입입니다. 근데 이건 사실은 어디든지 무료 가입이 다 있어요. 세 번째부터가 다릅니다. 정회원 무료, 직급 박탈 없고. 뭐냐면 모든 네트워크들이 있잖아요. 직급을 어느 정도 따야 돈이 됩니다. 수당이라든가 보너스를 받으려면 직급을 따야 됩니다. 직급을 따기 위해서는 물건을 사야 되고요. 매출액을 일으켜야 됩니다. 근데 저희 그거 없어요. 내가 사 먹은 거 2% 들어옵니다. 내가 주변에 전달한 거 9대까지 2% 들어옵니다. 이게 다예요. 예, 이 직급을 따야 된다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 마감 없고 직급 유지가 없고, 정말 이렇게 주변에 네트워크 하신 분들은 안타까운 게 이겁니다. 화장품 네트워크 하신 분들이요, 집에 가보세요. 화장품이 쌓여 있어요. 건강식품 네트워크 하신 분들이요, 집에 가서 베란다 열어보세요. 그러면 건강식품이 쌓여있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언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 마감 때 일어나요. 마감 때 그 직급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출 안 일어난 데를 내가 메꿔야 되고요. 그 직급을 유지하기 위해서 물건을 뽑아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물건이 쌓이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 그런 거 없어요. 예, 저희는 그냥 마감 때 내가 그냥 이렇게 내 매출에 따른 2%, 밑에서 일어난 매출액의 2% 다 해요. 예, 그걸 그 직급을 맞춰야 돈을 받는다, 수당을 받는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휴먼 고객이 없고 9대까지 소실 없이 2% 전부. 이게 뭐냐면 휴먼 고객이 없다라는 거, 이거 엄청난 겁니다. 주변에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 한 2, 3년, 많게는 몇십 년 네트워크 하고 나서요, 가입했던 회원들 매출액이 안 일어나고 다 그대로 있습니다. 내가 사업 포기하잖아요? 다 같이 포기합니다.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희는 달라요. 이 먹거리 또 소비자 마케팅이다 보니까 나도 계속 사 먹을 뿐만이 아니고 내 밑에 회원들 관리 회사에서 다 해줍니다. 회사에서 신제품 나왔었을 때 계속 카톡 문자를 날려줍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3대 고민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오늘 뭐 먹지입니다. 항상 오늘 뭐 먹지 뭐 먹지 하다가 예, 우리 문자 보고 카톡 보고 야 이거 맛있겠다 하고 주문합니다. 휴먼 고객이 있을 수 없어요. 계속 노력해서 오랫동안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고객들 멈춰 있는 고객이 거의 없어요. 계속 먹거리다 보니까 매출액이 일어납니다. 이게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저희 미드밀 안에서는 예, 이렇게 소비자 마케팅으로 고소득자가 일어나는, 예, 그리고 재구매가 주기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항상 매출액이 일어나는 그런 정말 전 세계 최초 온라인 유통 플랫폼 네트워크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모든 네트워크의 단점을 다 없애버린 거예요. 다 없애고 딱 이제 하나 저희, 예, 이건 부담이 아닙니다. 내 밑에서 매출액이 많이 일어났어요. 내가 해야 될 건 딱 하나입니다. 3만 원어치 장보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쇼핑몰에서.
이 정도는 정말 가장 부담 없는 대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우리 쇼핑몰에서 너희가 부담 없이 한 달 동안 사 먹는다면 얼마일까? 3만 원을 잡더라고요. 대학생들도 학생들도 부담 없는 3만 원. 이거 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우리 쇼핑몰에서 사 먹어봐야 좋은 줄 알고 사용해봐야 주변에 전달을 할 거 아니에요. 가장 부담 없는 3만 원 장보기만 뒀습니다. 이번 달에 3만 원 장보기를 못했어요. 이번 달 매출 수입 보너스 나한테 안 들어옵니다. 끝나고서 뭐 직급이 박탈되는 거 없어요. 다음 달에 3만 원 장보기를 했어요. 다음 달에 밑에서 일어난 매출, 9대까지 일어난 매출 다 들어옵니다. 예, 아무 직급 박탈 그런 게 없습니다.
한 방에 목마른 사람들을 위한 미드밀 티샷. 세계 최초 직거래 유통 플랫폼 시스템으로 억대 보너스를 깔끔하게 성공을 보장하는 디지털 마케팅 미드밀 티샷 텔레폰샷. 5명에게 전하고 매달 평생 보너스까지 깨끗하게 미드밀 프로로 입문하면 본인 구매 매출 PV의 2%까지 캐시백 받으니까 티샷 한 번으로 월 1억의 소득자가 된다. 당신의 빛나는 성공, 미드밀에서 시작하세요. 어떻게 프로에 입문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미드밀 어플리케이션 메인 하단 우측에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페이지 상단에 프로 입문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회원정보 변경을 위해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캐시백을 수령하기 위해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수령할 은행 계좌번호를 입력하세요. 마지막으로 성인 인증을 위해 휴대폰 인증을 진행하면 프로 입문하기가 완료됩니다. 프로 마이페이지 화면에서 나의 QR코드와 링크를 보내면 최대 20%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변 친구들과 미드밀 QR코드를 보내고 함께 프로가 되어 혜택을 누리세요. 믿을 만한 먹거리 미드밀과 함께하세요.